안녕하십니까, 김상윤입니다. 10월 2일 월요일 새벽 조교가 거의 마무리가 돼가는 시점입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휴일이 있었기 때문에 어제는 아주 노멀한 조교가 이어졌고요. 오늘 훈련 강도를 대폭적으로 상승을 시키면서 아주 강하게 준비들을 하는 모습입니다. 공백이 있었기 때문에 의욕들은 더 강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특별한 사건 사고 없이 어제는 김덕형 기수의 낙마가 한 건 있긴 했었는데 오늘은 큰 사고 없이 문세영 기수도 오늘은 조교에 참여하면서 아주 강하게 여러 두의 마필들을 직접 조교하는 모습이었고 선택과 집중을 하는 듯한 그런 인상이었어요. 새벽조교 딱 걸린 신마 가도록 합니다. 8조 마방의 스타터라는 말입니다. 머스킷맨 자마이고요. 청산 1호 자마인데 이 청산 1호 자마들이 굉장히 잘 뛰어졌어요. 푸른 에너지라고 있었죠. 북경 19조에 9전 3승 2위 2번, 그러니까 9번을 뛰면서 5번의 입상을 끌어냈었고, 보자르라는 마필이 있었어요. 19전을 뛰면서 3승과 2위 4번을 냈었고요. 친친짠 27전을 뛰면서 5승과 준우승 2번, 백투백이 있었죠. 여러분들 기억하시는 19전을 뛰면서 3승과 2위 3번. 상당히 자마들이 잘 뛰어졌는데 이 스타터가 머스키맨 자마로 개별가 6천만 원이에요. 구매를 했던 마필인데 이영혜 마주의 말인데 돌아온 뽀빠이가 이번 주에 또 출전하고 있는데 주행심사는 임다빈 기수가 주행심사를 받았어요. 이번에 기승기수는 안토니오 기수가 기승예정으로 상당히 준비가 잘 된 모습인데 480km에 육박하는 최고 조건도 상당히 좋은 모습이고 뛰려는 습성 아주 괜찮아요. 제가 보기에는 한 2등급까지는 잘만 관리하면 충분히 승급 가능한 승급 기대주로 볼 수 있는데 특히 순발력, 끈기 모두 겸비되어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오늘 조교, 일요일 조교, 두 이틀간의 조교를, 양일간의 조교를 살펴보더라도 상당히 좋은 그런 말 상태와 걸음을 보여주고 있는 8조 마방의 스타터 딱 걸린 신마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딱 걸린 고배당마 가도록 하겠습니다. 6조 마방의 학산마초입니다. 사우스비치 자마이고 회오리 바람 자마. 이게 이제 좀 점검이 필요해 보여요. 전경주에도 신영철 기수가 아주 강하게 외곽으로 너무 크게 돌아나갔죠. 강한 의욕을 보이면서 선두권에 붙여봤고 초반 포지션 싸움에서 완전히 밀려나면서 3, 4코너에서 외곽으로 너무 크게 전개를 하면서 아쉬움이 있었고, 직선에서는 초중반 노리한 만큼 무리하지 않고 안배를 하면서 이미 승부가 끝나버린 경주에서 좀 포기를 하고 들어온 듯한 브이킨이 뛰고 있네요. 전경주 고배당말로 추천을 드렸었죠. 아쉽게 사진판독 가서 지고 말았던 브이퀸, 역방향으로 계속 조교를 하는 것이 효과를 보고 있어요. 학산마초, 체구가 좀 더 커지지 않았을까라는 느낌에 480, 490까지 나가는 말인데 더 커졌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주폭도 상당히 좋고요. 평행훈련에서 스피드감 상당히 좋아요. 이번에는 안장을 교체해서 장추열 기수가 기승 예정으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조교시 모습만 실전에서 발휘를 해준다면 국내스마 6등급에서는 충분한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 조교시 모습이 실전 발휘가 안 되고 있다는 말이죠. 전경주의 이제 전개적 꼬인 부분도 있고 그때보다도 안정감은 좀 더 올랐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 보여주는 경주력, 기록으로는 아직까지 열세입니다. 6등급에서 쟁쟁한 마필들이 계속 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 많은 인기를 모으지는 않을 것 같아요. 조교 모습이 좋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인기는 나올 수 있겠지만, 하지만 복귀를 보면 전혀 또 끌어낼 게 없다란 말이죠. 그래서 조교의 변화 부분을 계속해서 추적해 볼 필요가 있는 말이죠. 장철 기수가 기승예정인데 잘 타준다라면 의외로 짭짤한 배당도 가져올 수 있는 학산마초, 루키 원경주에 두 번 출전했기 때문에 루키 원경주에 또 나갈 수 있, 루키 원경주는 세 번까지 입상을 못한 마필은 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루키 원경주의 이번에 마지막 도전이 될 수 있는 학산마초, 변화의 가능성을 기대를 해봅니다. 3조 마방의 울프 플레이입니다. 이 녀석 1600m에 출전을 하게 되는데요. 최근 조제루 기수가 15일에 기승정지를 당했어요. 그 당한 이면에는 그 경주도 잘못 탔던 것이 있습니다만은 그동안에 조금씩 누적됐던 것이 있었던 걸로 보이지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울프 플레이죠. 당시 경주를 보면 충분히 왔어야 되는 그런 경주에서 안장이 변이가 되면서 추진을 하지를 못했고, 그 원인으로 인해서 3위를 했던 마필이에요. 물론 복귀 내용은 그러하고 그 경주에도 배다리 왕자라는 24조의 말이 전경주 역시 기대는 단점을 제대로 제어를 하지 못하고 울프플레이가 당시 보여줬던 경주 모습 상당히 아쉬움이 있었고, 그렇다면 이번 경주 정도에서는 충분히 경쟁력을 갖춘 그런 조교 모습. 그러니까 복귀보다도 이게 이제 강한 무산소 조교를 피하면서 신장 조교 위주로 주폭을 늘리는 그런 조교를 시행해냈던 마필이에요. 물론 1200을 뛰고 거리를 줄이는 부분이 있고 배다리 왕자와 2분의 1 마신 접전을 1600m에 펼쳐냈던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배다리 왕자도 안장교체로, 전경주 배다리 왕자도 당시 코 차이, 목 차이 사이를 냈는데 이게 기대는 게 아니었으면 당시 이제 그런 말씀을 드렸죠. 약점 기대는 게. 근데 오늘 안장이 교체돼서 조교를 하는데 기대는 게 많이 완화된 느낌이라 더 좋아진 모습은 분명한데, 그래도 울프 플레이가 최근에 본일의 조교 모습으로는 저는 가장 좋게 봤던 상황이기 때문에 최근에 입상시보다도 최근에 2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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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위를 하면서 아쉬움을 가졌던 울프 플레이를 새벽조교 딱 걸린 마 첫 번째 말로 가져가도록 합니다. 두 번째 말은 26조의 럭키선입니다. 장추열 기수가 아마 기승하지 않을까 생각을 가져보는데, 나름대로 기록을 분석하다 보니까 순위권에서는 많이 멀어져 있었습니다만 전경주 강한 상대들을 만나서 기록 자체는 상당히 좋게 나왔어요. 간헐적으로 안 좋을 때 나타나는 마체 밸런스의 부조화감이 이번에는 그런 부분도 없고, 속보시 밸런스 상당히 우수하고 아주 강한 조교는 아니어도 마필이 스피드감이라는 뛰는 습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번 경주에서는 충분히 좋은 모습을 기대를 해보자 하는 말이 26조의 럭키선입니다. 세 번째 말은 문화일보배 대상경주, 주버나일 시리즈의 첫 번째 관문인 문화일보배 대상경주 2세 암수 말들이 출전을 하게 되는 경주죠. 내년도 3세마 판도를 점검해 볼 수 있는 첫 번째 단추가 될 수 있는 문화일보배 대상경주 2세마들의 향연이죠. 전경주 보여줬던 라라케이의 워낙 강력한 추입 능력 때문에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많은 관심을 모을 수 있는 마필은 라라케이. 오늘도 병행훈련을 통해서 아주 강하게 조교를 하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 상태도 상당히 우수하고요. 그런데 저는 전경주 외곽에서 굉장히 고전했던 마필이 이클립스벨이에요. 문세영 기수가 기승해서 11번 게이트에서 제대로 경주를 풀지를 못했고 아쉬운 결과로 나타났는데, 이번에 최악의 게이트만 피한다라면 훈련시 모습, 조교시 모습으로는 전경주보다도 더 완성도는 올라온 모습이고 끈기도 더 늘어난 모습, 전반적으로 마체 체형이 딱 단거리형 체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단거리형 체형에 가까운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이 문화일보의 대상경주 정도라면 충분히 기대를 해봐도 괜찮지 않냐라는 느낌을 오늘까지는 받았습니다. 그래서 문화일보의 대상경주는 나라케이가 아닌 이클립스베리로 오늘 수정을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셰클포드 자마죠. 이렇게 새벽조교 딱 걸린마 3두는 말씀드리겠고, 물론 이제 수요일 목요일 보고 또 변동이 있으면 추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새벽조교 포렌식 가보도록 하죠. 이번 주에 출전하는 마필 중에서 좀 변화를 가져가는 마필이 한 두 마리 정도가 보여요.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입사마 숫자가 늘어나다 보니까 신마들이 대거 입사를 했고, 루키 1 경주와 루키 2 경주는 12두까지 출전 가능해요. 그만큼 6등급 신마 루키 1, 루키 2 경주가 아주 박터지게 경주를 펼칠 수밖에 없는데요. 그 중에서 눈에 띄는 마필이 10조 마방의 청파의 꿈입니다. 전경주는 임다빈 기수가 기승을 했었는데 뭐 제대로 탔다라고 볼 수도 없고, 당시 이제 제가 이 청파의 꿈을 인기마였는데 배제를 했어요. 마무리 훈련 때 상태가 조금 저하됐기 때문에 배제를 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결국에 그 당시 이제 보름달빛 파인데이 그냥 단통만 추천드렸죠. 딱 한 방 보름달빛의 파인데이로 그냥 배당 크지 않아도 그냥 단통으로 갈 수밖에 없을 정도로 청파의 꿈 자르고 그렇게 공략했던 경주였는데, 직선에서의 모습을 보면 기대는 모습이 상당히 심했어요. 물론 초중반까지도 임다빈 기수가 잘 탔다라고는 볼 수는 없어요. 말 상태가 딱 그랬기 때문에 그 정도 안배를 하고 타지 않았냐라는 느낌인데, 직선에서 내측으로 기대는 모습 때문에 제대로 온전한 추진을 다 가지 못했던 청파의 꿈. 자, 이번 경주를 앞두고는 재가를 바꾸고 나옵니다. 계속 어제도 재가를 바꿔서 조교를 했고, 오늘까지 봤을 때도 재가를 바꿔서 계란형 끈고리 재가를 사용을 해서, 그래서인지 또 안쪽에 마루별이라는 말을 놓고 외곽에서 병행 조교를 시행을 합니다. 안쪽에 말을 두고 벽을 쌓아놓고 조교를 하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기대는 거에 대한 부분도 어느 정도 완화를 시키기 위한 병행훈련도 하고 있는데, 재갈이 교체돼서인지 직진력이 상당히 향상된 모습이에요. 이 변화의 모습은 단지 지금 기승기수가 조교를 하지 않고 관리사가 계속 조교하고 있기 때문에 누가 탈지 하는 부분은 미지수적인 측면이고, 말씀드렸다시피 재갈이 교체 부분도 지금 승인 장부에는 나오지 않은, 아직 승인을 득하지 않은 조교시 착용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감안을 해서 이 정파위급의 변화 가능성을 타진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말씀드렸던 마필 중에 53조의 대박스타가 오늘 아침에, 어제까지는 이제 관리사가 조교를 해서 그런지 오늘 기수로 바뀌니까 아무래도 그리고 휴일 여파였는지 휴일 동안에 관리가 조금 미흡했던 것 같아요. 어제는 말 상태가 썩 좋지 않았는데 오늘 아침에는 상태가 부쩍 올라오는 모습을 대박스타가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참고를 하시고요. 1조 마방의 스파크썬더 신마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순발력이 떨어집니다. 순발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조교시 모습을 보면 걸음의 조화감이 그리 좋지는 않습니다. 순발력이 좋지 않은 말들은 걸음의 조화감도 그리 뛰어나지 않고 힘으로만 띄워주는 경향이 있는데, 오늘 송재철 기수가 조교를 했어요. 그런데 역시 송재철 기수가 힘으로 몰아내는 데는 또 일가견이 있는 기수다 보니 스파크 썬더를 오늘 조교할 때 모습을 보니까 힘이 상당히 있는 모습은 분명히 있다. 편성에 따라서 취입을 할 수 있는 편성의 기회라면 어제보다는 걸음의 힘이 다시금 어제보다는 말 상태가 부쩍 올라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두마필 스파크썬더와 대박삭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이렇게 해서 10월 2일 월요일 새벽조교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딱 걸린 마, 새벽조교 포렌식, 새벽조교 고배당, 딱 걸린 새벽조교, 딱 걸린 고배당마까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수요일 목요일쯤에 괜찮은 변동사항이 있다든지 아니면 뭐 또 눈에 띄는 말이 있으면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상 과천 새벽조교장에서 김상윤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